가야지 세대인데 몸은
저거는 바로 해놨어요.
저녁 순서 뉴스입니다. 검찰이 인권 문제 논란이 일었던 피의자 공개 소환을 전면 폐지하기로 했습니다. 조국 장관을 둘러싼 여야의 정치적 공방이 광장을 무대로 한 보수 진보 진영 간 세대결로 비화되고 있습니다. 이춘재가 모방범죄로 판명난 화성 연쇄살인 8차 사건도 자신의 소행이라고 진술해 자백의 신빙성을 놓고 논란이 예상됩니다. 정부가 경기 파주와 김포시의 모든 돼지를 없애기로 한 가운데 오늘은 인천 백령도에서 돼지열병 의심 신고가 접수됐습니다. 북한과 미국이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오늘 예비 접촉에 이어 내일 비핵화 실무 협상에 들어갑니다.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.
제50회 2019 한국전자전. 대한민국 전자산업의 역사와 함께한 한국전자전이 미래 50년을 책임질 사물인터넷, 인공지능, 빅데이터, 자율주행 등 초연결시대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을 선보입니다. 10월 8일부터 11일까지 서울 코엑스.
판촉물에 비즈마켓 사은품도 하나원 하나원 비즈마켓 일만 하나원 하나원 비즈마켓. 판촉물이 필요할 땐 하나원 비즈마켓. 홍보용품 전문기업 하나원 비즈마켓.
아유, 중수처리 시설은 냄새 때문에. 그래서 왔어요, 왔어. 냄새 걱정 없는 중수처리 시설이 왔어요. 검증된 환경 신기술로.